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삐약삐약. 여러분, 야릇한 소리내기 시리즈 잘 보고 계신가요? 이런 댓글이 하나 있더라고요. 제가 이 댓글을 보자마자 뭐랄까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약간 그 땡기는 느낌? 약간 뭔가 이렇게 잡아 끄는 느낌? 약간 나를 약간 땡긴다. 약간 요런 느낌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어쩔 수 없이 땡기는 이 마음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laughs> 마침 지금 엄마가 저녁 식사를 준비 중이거든요. 아빠랑 엄마랑 저랑 이렇게 밥을 먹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야릇한 소리내기 4탄, 아빠 앞에서 이 야릇한 소리 내보기. 과연 아들이 밥 먹다가 야릇한 소리를 냈을 때 아빠의 반응이 어떨지, 엄마의 반응은 또 어떨지, 여러분 저와 함께 목숨 걸러 가시죠. 예. 삐약삐약.
다 식사하시라고 그래.
알았어. 맛있게 드세요.
오이도 좀 먹고 그래.
아빠, 엄마가 오이 좀 드시라는데요.
뭐하냐? 감자 먹어봐. 먹어봐. 아우, 깜짝이야, 씨.
아빠, 갈치조림 맛있죠?
야!
잘 먹었어요.
아유, 시끄러워 죽겠어.
Yo, you better back down or break through these walls. You better move like my name was Biggie Smalls. I'm like the god of Greece running around, holding it down, ready to smite your town. I'm raging. I kill 'em every single time I'm off the leash. This dog bites even the hand that feeds. Beyond the streets, we get it on the beach, and then we take it down to the Isle of Crete. 'Cause I celebrate and let